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 돼지 새끼입니다. 자, 일단 이벤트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그룹에 2명밖에 없다고 했었죠. 근데 인원이 꽤 많이 늘었어요. 예, 2배나 늘었어요. 4명으로. 1등이었는데 접속한 3명 중 2명이 저보다 이제 좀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지금 3등으로 밀려났습니다. 어찌됐건 날먹 그룹이죠.
외친다 물결표.
자, 이번에 신행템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름하여, 이름만 들으면 아실 거예요. 각성 대강하 초대장. 딱 보면은 또 여러분들 이제 무슨 능력인지 알겠죠? 네, 초대와 대강하 슈즈, 그 대강하에 합쳐진 거 템이 나온 거예요. 자, 능력 도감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내 턴에 랜드마크 도착 시 60% 확률로 즉시 랜드마크 생성 및 이동. 네, 랜드마크 도착 시 85% 확률로 기본 통행료의 70%의 마블 지불 후 랜덤 상대 호출. 네, 이 대초가 나옴으로써 저는 딱 많은 분들이 그 캐릭을 생각하실 거예요. 드론맵에서 엘린, 드론맵에서 엘린한테 잘 어울리겠다. 많은 분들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고 저 역시 그렇게 생각하는데 현재로서는 이 템은 드론맵 한정해서만 쓸 수 있습니다. 이유는 다른 맵으로 가면은 무인도 탈출을 활용한 플레이가 가능한 다른 맵들은 트초, 트랩을 무인도에다 짱 박아 놓는 플레이로 상대방을 견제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플레이가 돼서 대초를 다른 맵에선 쓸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드론맵에서만 써야 되는데 또 이 행템이 어울리는 게 뭐 힐다는 어울리지도 않고 독점캐니까 엘린이라는 거죠. 이 대초 뭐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기는 애매하고 일단은 운영진들이 앞으로 향후 어떤 템을 출시하냐에 따라서 좀 이 행템의 운명이 결정날 것 같습니다. 허초도 되게 좋은 템일 줄 알았으나 지금 잘 안 쓰잖아요. 네, 허수아비 초대장. 근데 이 대초는 다른 맵에서도 쓰임새가 생기려면은 요 행템이 나오면 됩니다. 트늘섬, 트랩 하늘섬. 트랩을 설치할 수 있는 하늘섬이 나오면은 다른 맵에서도 대초랑 트늘섬 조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트늘섬이라는 게 아직 나오지 않아가지고 이 대초가 향후 계속 이제 갓템으로 좀 좋은 템으로 유지가 되냐 아니면 좀 애매해서 창고에 처박히는 그런 템이 될 거냐는 애매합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알 수 없음이지만 뭐 뽑아놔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뽑아보도록 할게요. 트늘섬 나오면 유배는 어떻게 쓰나요? 유배는 이제 뭐 그때 되면은 또 다른 템이 나오겠죠? 아니면은 뭐 유펀을 끼든지. 근데 펀치건이랑 또 초대장 같이 끼는 캐릭이 많진 않지. 그러니까 점점 모마가 아이디어 고갈이어서 그런지 신행템을 자꾸 짬뽕으로만 내놔요. 기존 템 하나하나를 합쳐진 걸로만. 뭔가 좀 그렇게 신박한 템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최근에 마지막으로 나온 게 콩마녀죠. 근데 개쌉 구데기여가지고 뽑은 걸 아직까지 후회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요즘은 모마가 그 아이디어를 그냥 이제 기존 템들만 이제 좀 이제 짬뽕시켜서 출시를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보관함에 있는 행법 모두 까볼게요. 콩마녀 같은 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신박한 거. 신박한데 병신박한 그런 템은 좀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저는 템을 뽑아서 리뷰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 엔간하면 좋은 템이 나와야 되는데 신박한 건 좋은데 그 병신 같은 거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콩마녀처럼. 별사탕 슈퍼 까볼게요.
자, 패키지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뽑에서 돗자리 나올 확률이 6.3%, 슈뽑에서 나올 확률이 31.5%군요. 좋은 정보 감사요. 초속슈는 갖고 있잖아요. 초속슈는 안 뽑고 저는 요번에 딱 대초 하나만 뽑고 이벤트 킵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 이벤트는 돗자리를 모아가지고 캠핑 세트를 풀강 찍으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맨날 똑같아요. 이거 100% 올라갈 때마다 S 하나 주고 그 S를 3개 모으면은 이벤트 템으로 고를 수가 있죠. 대초, 초속슈, 방티바, 불섬. 이번에 뽑을 만한 템은 초속슈와 대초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불섬은 뭐 없으신 분들 뽑아도 되는데 요즘은 유늘섬이나 속늘섬을 더 많이 쓰죠. 드론맵이 또 유행을 하고 또 블랙홀이 상대적으로 좀 블랙홀이 쓸모가 없다라는 이런 이제 좀 메타인 거라 같아가지고 50%. 이번 이벤트 영비 교환이라고 써있는데 교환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영비 교환이요? 그러게. 뭘 내놓다 말았냐? 보통 같으면 이렇게 영비도 좀 뽑을 수 있게 해놨을 텐데 없네? 영비 교환 왜 적어놓은 거지? 저도 랩대님하고 같은 시간대에 들어갈 걸 그랬네요. 랩대님보다 1시간 일찍 들어가서 그룹 79등이었네요. 제가 이번 주에 11시 47분에 들어갔어요. 저녁. 예. 그러니까 니르님 그 모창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는 거죠. 조금이라도 모마 빨리 하고 싶어서 그렇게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제 인정하세요, 모창인 거. 자, 그러면 여러분들 블루스택 들어가서 아이쇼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 이거는 4000 다이아랑 1개에서 3개 뽑기권을 주는구나. 이건 뭐야? 이거는 뭐 걸르고 영비 패키지. 이번엔 뭘 팔지? 해방. 야, 뭐야, 왜 89,000원이야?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제가 지난번에 똑같은 거 구매해가지고 특초에 박았잖아요. 이거 그때는 얼마였죠? 이 가격 아니었죠? 그때 75,000원 아니었나? 야, 이번에는 그럼 이것까지 지르려면은 도합 10만원, 11만원 가까이 써야 되네. 이건 뭐야? 최강 영비. 아, 이거 그 반지옷 노릴 수 있는 거 그거구나. 그때 75,000원 맞았죠? 야, 이번에 왜 14,000원을 더 받냐? 도라이들. 이건 뭐야? 이게 지금 팔릴 거라고 생각하는 운영자의 두뇌란 조사해보고 싶네요. 이게 요즘 메타에서 팔릴 것 같아, 이 새끼들아? 그것도 54,000원에? 아유, 이거는 24,000원이면은 사겠다. 54,000원엔 안 사지. 아, 여기에 팝아웃도 있어요. 아, 팝아웃 이번 넣어줬구나. 반지옵이랑. 60배잠도 있네. 그렇군요. 근데 하지만 저는 관심 없고요. 자, 2,500원 패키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질하실 때마다 아이쇼핑이라고 하시는데 왜 아이쇼핑이라 부르나요? 아이쇼핑, 눈으로만 보는 쇼핑. 근데 눈으로 보다가 저는 이제 마음에 들면 사죠. 자, 요거 하나만 질러볼게요. 요번에 결보로 저는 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는 딱 요번 이벤트 딱 요 정도만 지를게요. 2,500원 패키지랑 109,000원짜리. 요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번에. 제월로 엘린 이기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첫 턴 승리 놓치면 답이 없네요. 네, 제월은 그런 캐릭이에요. 첫 턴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자, 이렇게 해서 총 과금액 1억 4,595만원이 됐습니다. 자, 요거 한번 오픈해볼게요. 확률이 어떻게 되나요, 혹시? 한 개 나올 확률이 90%고 두 개 나올 확률이 9%고 세 개 나올 확률이 1%라고? 그냥 한 개라고 봐야 되겠네요. 아이고. 자, 과연 딱 봐도 뭐 한 개겠지.
네, 그래요. 자, 2,500원 패키지도 네, 오픈을 좀 해볼게요. 25%. 네, 지금 다이아 먹방 해야겠습니다. 돗자리 3개. 돗자리 5개. 50. 네, 오늘 스케줄 한 명도 안 돌아왔습니다. 2연속 행템 이벤트라 그런가 행템 이벤트 때 좀 다이아 소모를 하셔서 지금 약간 숨고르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이아는 이제 조금만 더 쓰면 끝이네요. 3개는 뭐 1000다이아 한번 더 까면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응? 아니야. 자, 일반 뽑기도 갈게요. 저 어제 트초 뽑았는데 오늘 대초 나와서 당황. 그냥 드론맵 제외하고는 아직까지 모든 맵에서 드론맵 빼고 트초가 더 좋아요. 예, 드론맵만 희한하게 이제 그 트랩을 안 쓰는 그런 이제 플레이 방식이라서. 자, 좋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이벤트 11만원 현질 플러스 다이아 5,000개 정도 써서 대초를 저격합니다. 후! 이제 그럼 보조 옵션을 달아봐야겠죠. 방어영비 골라서 반지옵이나 노려보자. 아무래도 저런 초대장 유템에는 가장 이제 무난한 게 반지옵이죠. 반지옵 달아봐야겠습니다. 자, 바로 넣어볼게요. 따려! 아, 바꿔치기. 요거는 돌려야겠죠. 따이! 배잠? 무난하긴 한데 또 이 드론맵에서 쓸 용도면은 배잠이 없어도 되는데, 잠깐만 일단 엘린 세팅부터 잡아보자고요. 이렇게 되면은 초대슈를 쓰질 못하니 대초 초속슈 조합을 가야 되겠군요. 일단은 그걸 일단 올려놓고 세팅을 한번 보자고요. 초속슈를 가야겠는데 해방이니까 하고 요렇게 돼 있구나. 반지옵이 확실히 필요할 것 같은데? 초속슈 말고 불장이나 뱀구 쓴다고요? 아, 그래요? 아, 엘린에 반지 보석 있네? 아, 이 건설마블 보석 있네. 이러면은 급하게 적용 안 해도 되는구나. 그래. 그럼 잠깐만, 초속슈 불장을 끼는 게 낫겠지? 그러면은 나는 불장파. 감속은 있으면서 뱀구는 나는 별로. 왜냐, 힐다를 잡으려면은 확실하게 감속을 딱 해줘서 감속 방어를 안 터지게 뚫어가지고 이제 딱 그 상태에서 조지는 게 많아서 난 뱀구는 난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쉴드만 잘 빼, 뱀구는. 요거는 좀 돌릴게요. 조금만 더. 반지업이 급한 건 아니죠 그러면은. 아, 근데 막상 또 뽑을 템도 뽑을 저 영빛도 없네. 조금만 더 돌려보자. 60% 공방. 공방 쓸 일이 없는데 괜찮아요 이거? 엘린 미러전에서 쓸 일이 가끔 있나? <laughs> 뱀구가 무슨 능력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냐고요? 아, 뱀구요. 뱀구가 라인 감속 능력은 붙어있고요. 출혈 효과라고 상대방 마블 강탈인데 그 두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면서 상대방 2단 쉴드를 단번에 두 개를 다 제거해요. 그래서 쉴드 빼는 데는 뱀구가 좋아요. 일단 여기서 킵할게요. 왜냐면 공방이 마음에 드는 건 아닌데 영빛이 없으니까 일단은 킵을 하는 걸로 하고 체험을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엘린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초속슈가 낫지 않나요? 블랙홀 9대2 같은데? 모르시는 말씀. 속박 걸고 블랙홀로 모셔오기가 얼마나 달달한데요. 블랙홀 자체가 당연히 별로인 건 맞습니다. 다만 속박을 걸었을 땐 얘기가 달라집니다.
를 정합니다.
아니, 선 잡았네? 좆됐다. 아, 이거 아, 쉽지 않은데 이거 이러면은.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죽었다 깨나도 못 이겨. 이래서 제가 엘린을 버리게 된 계기죠. 힐다로 넘어가게 된 계기입니다. 엘린전은 너무 저기 선이 무조건 져가지고 엘린을 쓰기가 싫어요, 저는. 그래서 대초도 엘린을 안 쓰면은 굳이 당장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체험이니까 보여드리는 거죠. 또 선 잡았네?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엘린전은 선 잡으면은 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벨도 마찬가지예요. 벨도 마찬가지입니다. 벨 미러전도 선이 불리해요. 그냥 힐다 말고는 현재로서 전부 다 후턴 메타입니다.
랜드마크 건설.
제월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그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무조건 뭐 상대방이 어떤 거든 뭐 오히려 선 잡는 게 낫죠.
더블 12.
제월은 선 잡아서 빠르게 그냥 장판 채워서 구슬 채워서 끝내는. 저는 엘린 쓰면 순간이동 3회까지 된다고 뜨는데 랩 때문에 안 뜨나요?
10.
순간이동 3회가 뭐예요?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카드 사용. Yes. My turn. 더블 4. 특수 블록 도착.
대초 좋은가요?
랜드마크 건설.
딱 그냥 엘린용입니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엘린용. 네.
선택하세요. 대체. My turn. 더블 12. 대박!
이겼네. 이거는 또 어떻게 이겼냐? 선 잡았는데. 벨한테는 안 어울리나요? 자, 벨은 건설주사위 맵에서 좋아요. 근데 건설주사위 맵은 푸초가 베스트입니다. 고로 벨은 대초를 낄 자리가 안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주사위 턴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으아! 사면속 엘린, 사면속 선! 랩대님은 엘린의 펀치건이나 스엔젤 안 끼시나요? 네, 저는 딱 엘린은 딱 그냥 요 세팅. 요거 아니면은 초대슈랑 불장. 대초나 뭐 이렇게 뭐 뱀구나 아니면은 초속슈나 불장 뭐 이런 식으로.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뭐야, 레더님이야? 왜 엘린으로 오셨어? 맨날 힐다만 쓰시더니. 야,
도착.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따가래! 좋아, 해파리 바로 터트리면서 좋았어.
랜드마크
야, 요 판은 조금 좀 수월하겠는데?
블랙홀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12.
자, 감속 끌어! 감속 끌어! 감속 끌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스벨 거 안 터지네.
지역을 선택하세요.
타가리 막아!
강제이동 스킬 방어. 자, 일단 막을 건 상대방이 다 막았고요. 이번엔 뭐 막겠지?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되잖아! 감속 걸었습니다. 좋아요. 네, 여기다 해파리 깔고
지역을 선택하세요.
좋습니다. 해파리하고 블랙홀. 야 잠깐만, 블랙홀. 야 잠깐만, 야 나 불장 안 터졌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불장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는 블랙홀이 안 터져가지고 지금 상대방이 폭티바로 가져간 렘마로 연결이 됐는데, 이렇게 안정적인 플레이가 되는데 엘린을 잡을 때는 이게 좋아요. 근데 힐다를 잡을 땐 블랙홀을 쓰면은 좆되거든요 오히려. 일단은 여러분들이 뱀구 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뱀구 한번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만, 해방이 없는데? 일단 초속슈 먼저 갈게요. 그럼 초속슈. 네, 일단 초속슈로 갈게요. 그러면은 허티바랑 대초로 키문 써주실 수 있나요? 안 그래도 제가 오늘 딱 그 이 신행템 보고 아 이거 분명히 키문 써달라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요. 키문은 좀 놓아줍시다. 솔직히 초고 스펙 중에 키문 쓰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리그 승률 좀 잘 뽑는다는 사람들 중에 키문 쓰는 사람 없잖아요. 솔직하게 말해서 진짜로. 물론 키문 쓰시는 분들은 좀 아쉬워, 제 발언이 좀 아쉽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팩트만 말씀드리기 때문에.
더블 6. 더블 4. 랜드마크
랩자님 요즘 힐다 쓰십니다. 랩자님 키문 안 쓰신 지 좀 됐어요. 예, 랩자님이 물론 키문을 좀 잘 좋아하시긴 하는데 요즘 힐다 쓰세요.
특수 블록 도착. 랜드마크
야 근데 오늘 희한하게 힐다를 한 명도 안 만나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지역을 선택하세요.
레전 영상에서 차 사드린 영상은 내려갔나요? 차 사드린 영상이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랜드마크 건설. 지역을 선택하세요.
대가리! 요 판도 끝났네.
더블 12.
안 되는데 딱 지금 영상만 봤을 때 힐다를 안 만나니까 사람들이 와 대초 저니까 승률이 좋구나 뭐 이러면서 막 착각하실 거 아니야.
지역을 선택하세요.
사실 힐다 만나면은 네 쉽지 않거든요. 네, 엘린전이라서 이게 지금 좋아 보이는 거지.
My turn. 더블 12.
아, 아버님한테 차 사드린 거요? 그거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사드린 거라서 네 따로 영상은 없습니다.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불장은 블랙홀 깔아서 한 번 더 그 기회가 잡힌다 뭐 이런 장점은 있다 이거죠. 네, 그래서 저는 제 취향이에요. 초속 슈보보다 불장이 더 좋다가 아니라 저는 불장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네. 아까 유튜브에 커뮤니티에 글은 올렸어요. 아버지한테 차를 사드렸습니다 하면서. 근데 따로 동영상은 없습니다. 유배를 포기하는 건 어떠실까요? 유배를 포기하고 속늘섬을 끼고 뱀구를 끼라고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그 조합도 한번 해볼까요?
시작하세요.
속늘섬의 뱀구 조합? 네, 해볼게요. 그러면은 엘린은 개 잘 잡겠다. 아니, 엘린이래. 힐다를 그러면은 그 속늘섬의 뱀구 조합이 제일 잘 잡긴 하겠다. 이론적으로 봤을 때만 그래도. 속늘섬, 스엔젤, 대초요. 유배 없이 속늘섬. 이 세팅은 엘린한테 그냥 진다고? 아무래도 엘린이 미쳐 날뛸 거니까. 예, 그쵸. 엔젤이라서 버틸 수 있다고요? 일단 한번 써봐 드릴게요. 궁금해 하시니까 써봐 드리고 해봅시다. 그 다음에 헤허바로 갈게요. 네, 허티바. 이렇게 되면은 또 세팅 보조 5분 되네. 해방이 없어가지고 좀 좆된 것 같긴 한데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네, 그러니까 유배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궁금하니까 가봅시다. 드론맵 써봐달라니까 한번 써볼게요. 야, 힐다 드디어 만났구만. 힐다 상대로는 후턴이 난데 후턴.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자, 좋아요. 다행히 후턴. 일단 또 비에트남 탕수초. 자, 일단은 비엔남 저 월남 유저인 것 같아요.
더블 12.
월남쌈 맛있죠? 힐다 잡기에 좋은 세팅이라고요? 다행이라고 봐야겠네요. 허티 바뀐 것도 다행이고. 다만 해방이 없어서 허수아비 맛집이 될까봐 겁나는데 제 세팅에 해방이 없죠. 속늘섬 자리에 해펀 넣어주실 수 있나요? 다음 판에 그럼 힐다 잘 잡음. 힐다를 만난다는 보장이 있으면 확실하게 힐다 잘 잡는 세팅이긴 하죠. 아무래도 펀치건까지 있으면은.
My turn.
렘마를 그냥 지어버리네?
랜드마크 건설. 지역을 선택하세요. 밴딧 개최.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My turn. 더블 12.
허수아비! 아,
특수 블록 도착.
타가네!
My turn.
땅을 팔아서 버티네 상대방.
9.
아유, 주컨 싸벨 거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에휴, 이런.
이럴 수가.
해펀이었으면 여기서 끝났음 그냥.
더블 4.
근데 우리가 해펀을 못 들고 다니는 이유는 단 하나잖아요. 힐다만 만난다라는 보장이 없어서.
랜드마크 건설.
엘린전에서는 아무래도
더블 2.
랜드마크 건설. 도착. 7.
좆됐네?
랜드마크 건설. 3.
에?
My turn.
이걸 주컨 실수를? 이걸? 야, 상대방분 레전드네.
더블 2. 특수 블록 도착.
야, 개레전드 찍어버리시네 그냥.
My turn. 더블 10. 특수 블록 도착. 랜드마크 건설. 지역을 선택하세요.
해파리로만 조져야 돼. 해파리로만.
My turn. 5
예이씨.
3.
온다.
특수 블록 My turn.
그가 온다. 아, 방어드론 먹네? 뭐지?
특수 블록 도착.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거 방드론 빼면 되지? 오케이, 빼고 됐어. 초대는 안 해. 초대는 안 하고. 자, 허수아비 만들고 조져야 돼.
12.
자! 아우, 허바 졸라 안 터지네. 졸라 안 터져. 졸라 안 터져. 자, 해파리 방어 안 터졌어요, 상대방.
블록 도착.
어?
지역을
돈 없어서 어차피 땡겨도 되잖아. 튀잖아! 오, 야, 허수아비에 붙은 50 공방이 캐리를 합니다.
My turn.
야, 공방이.
특수 블록 도착.
야, 해파리 방어 또 터지네. 요번엔 좀 잡아야 될 텐데. 어?
지역을 선택하세요.
죽어! 죽어! 죽어!
대초.
제발 이번엔 잡을 수 있을라나?
대박.
잡았다! 힐다 아까 허바 허수아비 만들고 3라인에서 드론 안 먹고 그냥 라독 시키면 되지 않았나? 저분이 원래 이기는 판이었거든요. 근데 4놀이면 이겼는데 아까 3이 나왔어요. 주사위를 실수로 잘못 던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컨 실수 한 번이 패배를 안겨준 거죠. 일단은 한 판 더 가보겠습니다. 아니, 해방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지금 판 보니까 해방 없으니까 맛집이네. 두들겨 맞네.
이번 두 번째 차례네요.
또 힐다네. 인사말을 넷마 불매 운동으로 바꿔주세요.
더블 2.
요렇게 끼고 있네요. 힐다를 상대로는 유배가 없어도 좀 낫네요. 그래도. 예. 약간의 힐다들이 조금 더 설계하는데 잡을 수 있는데 각을 그래도 엘린에 비하면 훨씬 낫네요. 예, 유배가 없어도. 야, 이번 판은 지겠다. 해방 없어서. 내가 해방 없으면 개 맛집이어가지고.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링크 개최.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초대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취소.
랜드마크 건설.
아, no costume이야? 오, 나이스. 좋아. 감속 걸었어, 걸었어.
지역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대가리! 철바업 있었구나. 아, 뺄걸. 엘린으로 힐다를 상대하는 거는 조금 이제 익숙하지가 않아서 헷갈리네요.
My turn.
역시.
더블 12.
자, 허수아비 만들고! 허수아비는 못 만들었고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링크 개최.
무력화 돈이 없으니. 자, 일단 철바업 빠졌어요. 됐어요.
My turn.
끝났어요. 끝났죠? 네. 이거 못 끝내면 흑우죠? 넌 이제 되졌어요. 적사! 적사! 바이바이바이바이! 야, no costume은 잡기 쉽다. 저는 역시나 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요렇게 해서 예, 저는 이 조합을 제일 좀 선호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쓴 것 중에서는. 예. 근데 저는 다시 어차피 힐다를 쓸 것 같아요. 힐다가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아서. 네, 좋습니다. 아무쪼록 초대슈 없는 분들은 이번에 초대슈 없는데 내가 엘린 쓰는 유저다. 이번에 대초 꼭 뽑으시길 바래요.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엘린에 한해서는 제가 볼 때 지금 요 조합이 제일 좋아요. 대가리는 뭐 허티바나 폭티바 뭐 취향이고, 예, 헬멧은 폭티바나 허티바 둘 중에 하나 골라 쓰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 조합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드론맵에서 엘린 한정에서 초대슈보다도 저는 어쩌면 이 조합이 나은 것 같습니다. 초대장이 있으면 또 매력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엘린의 좀 약간 풀템을 좀 느끼고 싶다 하시면 대초로 뽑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유늘썸 대초 불장 혹은 속늘썸 유초 초대슈 요렇게 껴도 되죠. 맞아요. 그러니까 요 세팅도 해도 되고, 그러니까 보조 안 꼬이는 대로 하시면 돼요. 아니면은 이제 뭐 속늘썸 초대슈 그리고 이제 유배가 없잖아. 유배가 없는 거를 유초. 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저는 요것도 세팅이 겹치는구나. 초대슈가 하나 더 있거든요. 배자미네. 예, 이거는 뭐 취향이껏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조합도 해도 되고. 힐다 유저시고 굳이 나는 엘린 안 쓸 것 같아 하시면은 대초 그냥 뭐 건너뛰셔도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의 자유예요, 자유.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리뷰는 여기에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음에 봬요. 안녕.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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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